2024년 9월 19일 코벤트리 경기장이 코벤트리 시티와 거대 클럽 토트넘의 극적인 대결로 폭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만이 아니라 두 축구 세계 간의 전쟁입니다. 한쪽은 옛 영광을 되찾으려는 코벤트리 시티이고 다른 쪽은 강력한 전술 변화를 겪은 프리미어리그의 대표팀 토트넘입니다. 블루시티즌의 수비 방역 스타일이 놀라움을 줄지 아니면 토트넘의 강력한 공격 스타들이 쉽게 승리할지 궁금합니다. 역사, 전술부터 현재 폼까지 모든 요소가 이 감동적인 경기에 완벽한 그림을 구성하는 퍼즐 조각처럼 보입니다. 여러분은 필드에서의 극적인 순간을 준비하셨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19일 코벤트리와 토트넘의 경기 분석에 대한 주제를 논의하기 위해 이 영상에서 여러분과 계속 함께 할 수 있어 기쁩니다. 여러분이 오래 기다리지 않도록 오늘 영상의 주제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비디오는 코벤트리 시티의 개요를 살펴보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재탄생의 여정. 코벤트리 시티는 20세기 말 영국 축구의 강팀이었으나 하락세로 인해 여러 시즌을 하위 리그에서 경기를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마크 고든 로빈스 감독의 지도 아래 코벤트리 시티는 강력한 부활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팀은 2022-2023 시즌 챔피언십 결승에 진출했지만 루턴과의 승부차기에서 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코벤트리 시티가 더 이상 무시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는 신호입니다. 현재 코벤트리 시티의 스쿼드는 프리미어리그 팀들처럼 많은 스타가 없지만 단결력과 높은 전투 정신을 갖추고 있습니다. 코벤트리 시티는 강팀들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던 수비 방역 전술을 계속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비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며 마크 고든 로빈스 감독은 수비를 단단히 하고 빠른 공격 기회를 기다릴 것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임명한 후 2024에서 2025 시즌을 많은 기대 속에 시작하는 프리미어 리그의 주요 팀 중 하나입니다. 이 호주 전략가는 전통적인 공격 수비 스타일에서 현대적인 직선 공격 축구 스타일로 토트넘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제임스 메디슨과 이브 비수마와 같은 선수들의 출현으로 토트넘은 상대에게 강한 압박을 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뛰어난 볼 컨트롤 능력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여전히 핫스퍼, 공격진의 가장 빛나는 스타이며 뛰어난 마무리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선수입니다. 토트넘은 전환기에 있으며 전체 팀이 새로운 전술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즌 초반에 보여준 모습으로 볼 때 이 팀은 힘과 경험이 부족한 코벤트리 시티를 상대로 경기 스타일을 적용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번트리 시티의 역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1987년 AF컵 결승에서 토트넘을 이긴 것입니다. 이는 코번트리 시티가 AF컵을 우승한 최초이자 유일한 사례로 이 경기는 클럽 역사에서 어려움을 극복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연장전 끝에 3대2로 승리한 코번트리 시티는 잉글랜드 축구 역사에 이름을 남기며 안개 낀 나라의 축구 명경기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코번트리 시티와 토트넘 간의 수준 차이가 점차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토트넘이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리그 중 하나인 프리미어리그에서 계속 경기를 하면서 코번트리 시티는 하위 리그에서 여러 해 동안 경쟁해야 했습니다. 최근 만남에서는 주로 AF컵과 리그컵 같은 컵 대회에서 토트넘이 항상 유세를 점하며 비교적 쉽게 승리했습니다. 두 팀의 전술을 보면 다음 경기는 많은 흥미로운 요소가 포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명백한 전력 차이로 인해 토트넘은 경기 초반부터 볼 점유율을 장악하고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트넘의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계속해서 높은 압박 전술을 적용할 수 있으며 손흥민과 제임스 메디슨 같은 공격수의 유연한 움직임을 활용해 코번트리 시티의 수비에 강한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4-3-3 전술을 사용하며 두 윙어는 유동적으로 위치를 바꿀 수 있고 중앙 미드필더가 경기 운영을 담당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방어에서 공격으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 하며 빠르고 위험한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제임스 메디슨은 창의적인 플레이와 좋은 마무리 능력으로 코번트리 시티의 수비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코번트리 시티는 수비 방역 전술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으며 마크 고든 로빈스 감독이 이를 적용할 것입니다. 이 팀은 토트넘과의 볼 점유율이나 강력한 공격에서 경쟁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고 수비를 견고히 하고 빠른 방역 기회를 기다릴 것입니다. 이 전술은 코번트리 시티가 과거에 더 강한 상대와 대결할 때 성공적으로 사용했으며 이번에는 공격수들의 속도를 이용해 놀라운 장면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또한 세트피스는 코번트리 시티에게 중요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키가 크고 공중볼 능력이 좋은 선수들 덕분에 코번트리 시티는 코너킥이나 직접 프리킥을 활용하여 득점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약팀들은 종종 세트피스에서 기회를 찾으려 하고 코번트리 시티도 예외가 아닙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이며 팀의 공격 전술에서 결정적인 요소로 간주됩니다. 그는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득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과 데안 쿨루셉스키 그리고 손흥민이 강력한 공격 3인조를 형성합니다. 이 세 선수의 협력은 코벤트리 시티의 수비를 뚫는 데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상대 수비에 압박을 가하고 득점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토트넘과 경쟁하기 위해 코벤트리 시티는 전체 팀이 특히 수비에서 훌륭한 경기를 펼쳐야 합니다. 그들은 토트넘의 강력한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고 좋은 폼을 유지하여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토트넘은 폼, 힘, 그리고 맞대결 기록에 기반하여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소속팀인 토트넘은 경기의 대부분을 지배하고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며 상대에게 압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코벤트리 시티는 홈 어드밴티지와 강인한 플레이를 가지고 있지만 더 강한 상대에게 놀라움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점수를 얻기 위해 그들은 훌륭한 경기를 펼치고 얻는 모든 기회를 활용해야 합니다. 토트넘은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승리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두 팀 사이의 수준과 폼의 차이가 경기 결과를 결정짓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토트넘은 더 높은 평가를 받으며 안정적인 폼을 유지하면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코벤트리 시티는 놀라움을 만들기 위해 훌륭한 경기를 펼쳐야 합니다. 따라서 2024년 9월 19일 코벤트리 시티와 토트넘 간의 경기는 큰 수준 차이와 역사를 가진 두 팀 간의 흥미로운 전투가 될 것입니다. 챔피언십에서 상승세를 보이는 코벤트리 시티는 높은 결단력을 가지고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홈 경기의 이점을 살려 코벤트리 시티는 토트넘에게 어려움을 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마크 고든 로빈스 감독의 팀은 예상치 못한 공격을 만들어내고 상대가 실수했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코벤트리 시티는 강인함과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토트넘과 같은 수준의 상대와 맞서는 것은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강팀인 토트넘은 안정된 폼과 높은 퀄리티의 팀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휘 아래 토트넘은 인상적인 폼을 보이며 타이틀 경쟁에서의 복귀를 확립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팀은 손흥민과 같은 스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균형 잡힌 팀과 효과적인 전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토트넘이 계속해서 강력을 보이고 승리의 흐름을 유지할 기회일 뿐만 아니라 국내 무대에서의 복귀를 확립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승리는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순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향후 경기들에 대한 자신감을 쌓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코벤트리 시티가 일부 어려움을 만들 수 있지만 현재의 토트넘의 뛰어난 수준과 폼으로 인해 프리미어리그 팀이 승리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좋은 폼을 유지하고 토트넘의 타이틀 경쟁에서의 위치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경기입니다. 그러므로 경기 진행 상황을 함께 지켜보도록 합시다.